튀어나오는 혹을 아래 홈에 집어넣습니다. 90도 돌리고 쏙 들어가야 됩니다. 자, 열렸습니다. 안녕하세요. 세흥철물입니다. 오늘은 ZARKER 회사에서 나온 XD40 번호키를 설정 수정해 보겠습니다. 이 열쇠는 출고될 때 7146으로 출고되었습니다. 열쇠를 풀 때는 빨간 라인에 7146을 맞추면 풀립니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7146으로 맞춰봤습니다. 제가 풀어볼게요. 찰칵 열렸습니다. 잠글 때는 이렇게 번호를 섞어버리면 됩니다. 만약에 출고될 때 번호가 7146이 마음에 안 든다 이러실 때 번호를 변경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번호가 7146입니다. 그럼 7146을 먼저 설정해서 풀어줍니다. G 1 4 6 7146 제가 풀어보겠습니다. 자, 풀렸습니다. 요 돌리는 부위가 구멍이 지금 두 개 있습니다. 한 개가 있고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돌아가는 회전축에는 볼록한 혹이 하나 있습니다. 여기 90도로 돌리고 아래는 홈이 있고 회전축에는 혹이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힘껏 꽉 눌러서 넣어줍니다. 완전 혹이 안에 쏙 매끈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됩니다. 깔끔하게 이렇게 들어간 상태에서 제가 1004, 1004를 하고 싶다 했지요. 그러면은 본인이 생각했는 번호를 설정합니다. 1, 0, 0, 4, 1004 이렇게 맞췄으면은 여기 눌렀던 축을 살짝 놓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원위치 이제 튀어나왔지요. 그러면은 이제 1004 원하시던 1004가 설정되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내가 잠그고 싶다 이렇게 쏙 밀어 넣어 봅니다. 그래서 이제는 이렇게 돌리면 잠긴 상태입니다. 1004로 설정되었으니까 풀면 됩니다. 자, 풀어보겠습니다. 1, 0, 0, 4. 이제 당기면 풀립니다. 자, 풀렸습니다. 다시 해보겠습니다. 만약에 0977을 하고 싶다 이러시면은 여기 90도로 돌리고 튀어나오는 혹을 아래 홈에 집어넣습니다. 90도 돌리고 깔끔하게 누릅니다. 쏙 들어가야 됩니다. 0977 맞춰보겠습니다. 0, 9, 7, 7, 0977 놔버립니다. 이렇게 놔버리면 설정이 된 상태입니다. 지금 0977로 자, 잠가 보겠습니다. 번호를 섞으면 이렇게 잠긴 상태입니다. 그러면 0977 한번 열어볼게요. 0, 9, 7, 7. 번호를 정확하게 갖다 놔야 됩니다. 자, 열렸습니다. 오늘은 ZARKER 회사에서 나오는 XD40 번호키를 수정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